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예준티비의 예준입니다. 오늘은요, 석관동 시장에 왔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석관동 시장? 석관동 황금시장에 왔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들어가서 한번 석관동 시장 탐방을 해볼 거예요. 네, 지금 저희 할머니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혼자님.
<laughs> 네, 한번 가보도록 하죠. Let's go! 네, 여러분. 지금 석관동 시장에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들어가서 한번 탐방을 해보죠. 네, 여기는 네, 못 말리는 쌈닭이래요. 네. 음. 여기 사람들이 많네요. 네, 여기는 멸치나 그런 거 있네요. 여기 양파도 있고. 양파 아닌가? 어쨌든 여기는 뭐지? 어, 나무가지 같은 걸 파네요. 네. 여기는 들, 들깨, 들깨 가루예요. 들깨. 여기는 이렇게 있고, 네, 오늘 석관동 시장에 왔는데 대박이네요. 여기 물건이 많아요. 여기 모자도 있고. 네. 자, 방금 전에 그 모자 한번 써보고 싶네요. 네. <clears throat> 여기 베개 같은 게 있네. 예쁘다, 베개. 응? 여기는 뻥튀기 같은 거 있고, 여기는 화분, 꽃 같은 거 있고. 네. 여기는 건포도, 아, 아, 건강원이네요, 건강원.
건강원이에요.
네. 어휴, 여기는 뜸쑥.
약재를, 약재들을 많이 팔고 있죠.
네. 여기 약지들 같은 걸 많이 팔고 있고, 여기는 돼지고기 집인가봐요. 어, 돼지고기 먹고 싶다. 여기서 돼지고기 집, 수일 돼지고기, 소고기 전문점, 소고기. 이렇게 나와 있고요. 정말 많네요. 여기 돌석간 여기 있고, 사람들이 되게 많네요. 사람들이 많네. 여기 과일 같은 거 있고, 과일 같은 거, 이런 거. 근데 오늘 그 어제, 어젠가? 어쨌든 그때 포항에서 지진이 났나봐요. 그래가지고 하, 불안불안하네요. 여긴 포항이 아니라서 괜찮네요. 여기 옷가게 같은 거 있고, 자, 여기 티비 같은 것도 있네. 자, 여기 이렇게 있고. 자, 여기는 성림대학. 어, 시끄러워. 여기 뭐 만드나봐요. 여기 생선 같은 거 있고, 어, 여기 왕 족발, 족발 같은 거 있고, 어, 이거, 이건 맛있는 과자. 여기 신발 가게다. 신발 가게. 여기는 진한 떡집이 있네요. 와, 어, 여기 패션, 패션집인가? 진주 이불? 여기, 여기도 있고, 여기 신발도 있네. 네, 근데 오늘은 제가 또, 그, 네, 오늘은 그거를 살 거예요. 그, 제가 좋아하는 꽈배기, 꽈배기를 사려고 여기 온 겁니다. 그 기념에 영상도 찍는 거고요.
하고 하시지?
와,
이렇게 많이 사야 되나요?
생선?
에?
생선 가게 사려고 그러네요.
안 된 거는 안 파시나요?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네, 여기 생선들이 인사를 하고 있네요. 안녕하세요. 예, 예. 자, 여기 아이들이 뛰어놀고 있네요. 네, 아이들 뛰어놀고 있습니다.
아내가 있으시구나.
자,
좋아요. 엄청. 한번 살짝 구워 나와가지고 비린내도 안 나요.
지금 사고 있네요.
그냥 눅눅하면 비린내 나잖아요.
네, 군대 가는.
여기가 상인대학 이수한 우수점포.
근데 이건 한번 구워놔서 고소한
왜요? 여기 생선도 있죠? 대박입니다. 여기는 또 뭐 있는데 여기도 생선이 있네. 생선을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생선이 지금 있죠? 죽어있네. 불쌍한 생선. 정말 불쌍하네요.
이 상품권도 받으시나요? 이 방송.
우와, 대박이네요. 할머니 생선? 간판에 할머니 생선이라고 써있네요.
자, 저기 빵 사러 갑시다.
네. 네, 빵 사러 가보죠. 가죠. Let's go! Go go!
뭘 살까요?
야, 여기 시장이 되게 크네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자, 어, 여기 손만두 보고 있네요. 와. 여러분 이거 좀 보세요.
일 인분, 일 인분, 일 인분을 따로.
튀김도 있고.
일 인분, 일 인분을 따로 넣어주시고. 튀김이
저 오빠야 안 나왔네 아직.
맛있겠다. 여기도 생선.
깨끗하게 막 촬영하면서 그런다.
네, 유튜브 한다고 시장.
요즘 멋지게 촬영 좀 해봐.
여기 빨리 찍어. 여기 아, 전통시장.
멋지게 한번 찍어봐. 딱 얘기 사람들 내려보고 있어. 뺑글뺑글 돌아가지. 막 그러면 한 사람이 막 카메라 들고 막 들고 있으면 뒤에 한 놈은 여기 딱 대고 딱 뛰는 거야.
네.
몇 바퀴를 돌아 아주. 볼만해 이게. 해나 떨어질까 보던 게 그렇게 막 뛰고.
얼마죠?
이거 삼천 원.
예전에 이것뿐이 없는데? 까베기가 안 보이는데?
애기 다쳐. 어, 애기.
어, 괜찮아, 그거 사.
이거 사? 이것뿐이 없는데?
다친다.
이거 몇 개 가져갈래? 이천 원어치?
여기 일 인분씩 세 개요?
네네. 너는 까베기를 좋아하는데, 그지? 응?
촬영 좀 잘해봐.
이거 멈췄지.
응.
자꾸 할머니만 찍으면 뭐야? 시장을 찍어요.
네, 알았습니다.
저게 무슨 해도 저게 나중에 이거 바탕이 되지.
잠깐 스킵, 스킵할까요?
이게 앞으로 살아가는데.
네, 여러분.
중요한 인물이다 지금.
잠깐 스킵할까?
그런데 사람은 안 찍어야 이뻐. 이런 걸 많이 찍어줘야 돼.
어, 사람을 안, 사람은
안
네,
안 찍어도 돼.
찍어야
그러면 잠깐 스킵할게요.
재래시장만.
잠깐 스킵을 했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네, 이번엔 돼지고기 있습니다.
저기 뭐야?
돼지고기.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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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유.
어, 아까 그거.
네.
네.
뭐요?
뭘로 하는 게 맛있을까?
삼겹살이 왜 맛있죠 뭐.
제일 맛있어요? 근데 어떤 데는 어떻게 보면 껍질채 있는 삼겹을 이거는 그냥 이렇게 먹어요.
예, 예, 예. 그 앞다리살
음.
네.
삼겹. 삼겹 한 건 얼마예요?
만 오백 원.
만 오백 원? 국산이죠.
예, 그럼요.
왜냐면 하나, 둘, 셋, 네 근?
네 근? 예. 들어오세요.
네, 네 근만. 예준아, 여기는 정육점이야.
어? 네. 오, 정육점.
정육점 찍어.
이렇게
이거 지금 시장, 전통시장 찍는다고.
아. <laughs>
네.
내일 김장하고 할머니가 고기, 고기 내일 김장하려고.
네, 김장하셨어요?
그래서
네, 내일이요.
맛있게 생겼어.
네, 맛있어요.
근데 너무 많이 안 삶아도 되죠. 언젠가는 한번 삶아도 돼요. 제가 너무 삶았는지 흐물흐물해.
너무 많이 삶으면 흐물흐물해서 맛이 없어.
네, 맛이 없더라고.
몇 근 하신, 네 근?
네 근.
네 근 조금 좋은데? 사만 사천팔백 원. 예. 요 월계수 이파리 좀 넣어드릴까?
네.
예.
이거 뭐, 그럼 얼마 정도, 시간이 얼마 정도 삶는 게 제일 좋을까요?
저 삶아서 김 난 다음에 한 삼십 분 정도?
보글보글 끓고 나서 삼십 분.
예, 끓고, 예.
그러면 된장 조금 넣고 양파 좀 넣고
양파 좀 넣고, 뭐, 하던 무엇이, 예.
파 뭐, 뭐, 파 좀, 대파 좀 넣고.
네.
사만 얼마야?
사만 사천팔백 원이요?
요거 두 개 드리고
네네.
나머지는
네.
네.
저 보이시죠?
카드도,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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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카드도 있고 뭐 현금도 있고.
아무거나 주세요.
카드 드릴까요?
현찰 주면 더 좋고요.
아, 그런가요?
예.
사만?
사천팔백 원.
그러면 사만 원이고 오천 원 더 드리면 되죠.
예. 예.
네. 나눠도 있네.
예. 네. 커피 한 잔 드릴까?
아니에요, 이제.
얘기가 있어가지고.
우리 이제 우리 열심히 가야 돼가지고.
예. 예.
집이 그랑빌이라 멀어요.
아, 예, 예.
예준아, 가시죠.
예.
안녕히 계세요.
어, 잘 가. 아이고, 할머니 따라왔어?
야, 빨리 와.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자, 갑니다, 이제. 오늘 또 어디를 구경하러 가볼까요? 어디 구경하러 갈까요? 이번에는 뭘 구경하러 가볼까요? 네.
가요? 이제 일로 햇빛으로 갈 거예요. 이제 나가는 길이에요.
어, 네. 그러면 이제 슬슬